네, 안녕하세요. 자무게임 조크스. 오늘도 너카 리플레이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보여드릴 리플레이 영상은 싱크로입니다. 싱크론 리플레이 올리는 것 자체가 좀 한동안 안 올렸어서 오랜만이죠. 딱히 싱크로는 딱히 덱이 바뀐 거 없습니다. 나중에 뭐 얘는 어차피 아폴로스 안 쓰니었고 무덤의 지명자였으면 드로우를 한 장 넣는 예정? 이 정도여서 드래곤 페이지 메인 페이지. 자, 성공이고 패 없네요. 지명자가 상대에 그 패트랩이 없다는 거죠. 디아벨스타, 스네이크아이, 싱크론 효과 일반, 싱크론 일반선, 싱크론 나오고, 싱크론 효과 발동, 트레일 나오고. 이게 가장 이상적인 전개는 그거거든. 디아벨스타하고 아라메시아이나 그 성저의 수견사를 통한 two hand 시작인데 그게 안 돼가지고 지금 그냥 깡으로 정크 스피더 소환했네요. <laughs> 뭐 이래도 나 어떻게 꾸역꾸역 필드 세울 수 있긴 해요. 서비스는 최대한 4개, 5개, 잘하면 6개까지 세울 수 있을걸? 정크 트리센터 서치하고 스피드 효과로 4, 3, 2, 1 특수해주고요. 튜너 몬스터 레볼루션 싱크론의 휘 싱크론의 튜닝, 엑셀 싱크로 스타더스트 드래곤 나와줍니다. 제트 싱크론 특수 소환, 스타더스트 드래곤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스타더스트 드래곤의 스타더스트 싱크론 튜닝, 아츠메타 소메이가 히카리사스 미치도나레 싱크로 소환, 아카이류의 이펙트 발동, 덱에서 싱크로월드 임팩트지? 싱크로월드 효과 깔아주고요. 정크 스피더의 어스 싱크론의 튜닝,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 나와줍니다. 싱크로 드래곤 광래하는 기적, 하나된 마음의 용, 튜너 몬스터 제트 싱크론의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 튜닝, 이토시 네가이가 아라타니카가 그 호시도나리 싱크로 소환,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 효과로 이제 광래하는 기적 유발해주고 하나된 마음의 용 패로 가져오고 특수 소환, 특수 소환, 튜너 몬스터 스타더스트 브롬의 제트 싱크론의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의 튜닝, 비셋 디스 파테르 나와주고요. 파테르 효과로 제외되어 있던 싱크론 소환해주고 하나된 마음의 파테르 소환, 슈팅 세이브 스타 드래곤 나와주고요. 그리고 스타더스트 브롬 효과로 브롬 특수 소환, 스타더스트 브롬의 싱크로 튜닝에서 가든 로즈메이드 싱크로월드 효과로 레벨 조정 12 조정하고 붉은 용 효과로 슈팅 세이브 스타 드래곤 지정, 코즈믹 블레이저 드래곤 나와줍니다. 코즈믹 블레이저 드래곤 나와주고 레볼루션 싱크론 효과로 특수 소환 정크 드래곤 크레센트 특수 소환 해주고 레벨 조정한 다음에 레볼루션 싱크론의 가든 로즈 메이드를 튜닝, 엑셀 싱크론 나와주고 엑셀 싱크론으로 어세트 싱크론 한 장 더 묘지를 보내면서 레벨 조정해서 아카이류 다시 소환해주고요. 묘지의 가든 로즈 메이드 효과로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 특수 소환, 싱크로 럼블 효과 발동, 클리어 윙 싱크로 드래곤 특수 소환, 싱크로 월드 효과로 카운터를 총 7개 제거하면서 튜너를 특수 소환해줍니다. 3레벨 튜너 특수 소환, 튜너 몬스터 레볼루션 싱크론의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의 튜닝, 플레르드 바로네스까지 나와주면은, 자, permission이 한 번, 두 번, 세 번에다가 붉은 용으로 하면은 draw phase에 붉은 용으로 나오면은 세이비어 스타 드래곤까지 해서 필드 파괴, 필드 전체 파괴 붙어있는 permission까지 총 4번인가요? 하나, 둘, 셋, 넷에다가 몬스터 permission 한 번, 총 5번에다가 묘지에 어스트 싱크로 있는 거 하면 총 6번의 permission, 너의 패는 6장. 6번의 permission에 너의 패는 6장. 뚫을 수 있으면 뚫어봐라. 광래하는 기적으로 패로 가져왔는데 아쉽게도 아라메시였네요. 우라라가 가져왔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자, 제외한다. 자, 몬스터 효과이기 때문에 크리스탈 링으로 일단 막아줍니다. 몬스터 효과. 자, 서치 해오는 건데 무효로 하고 제외한다. 얘가 카드 명제약이 없길래 일부러 제외하는 거 효과 쓴 걸걸? 제외해두려고? 괜히 묘지에 있는 애를 또 뭐 야랄할 것 같아서. 상대 효과 발동 무효 파괴. 보내졌을 경우 뭐 어쩌고저쩌고 하죠. 보내졌을 경우 어쩌고저쩌고 해서 이 보내졌을 경우 효과도 코즈믹 블레이저로 막아줍니다. 그냥 철저하게 막아, 철저하게. 괜히 뭐 가져오게 하지 마. 남은 이 패 두 장도 막을 수 있어요. 세이비어 스타 드래곤하고 묘지 어스트 싱크론으로 막을 수 있으니까 철저하게 막아서 결국에는 상대가 surrender를 치러 나갔죠. 아, 명한격이 박아줘라고. 아, 참고로 이거 리플레이 안 올리는 동안에 내가 싱크로 필드 했다가 명결파 한번 맞아본 적이 있습니다. <laughs> 처음 맞아본 것 같던데 명결파 맞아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뚫을 거면 명결파 가져오라고. 명결파. 그때는 나도 패배를 인정했어. 열심히 내 전개를 본 이유가 있었구나 하면서. 오늘 리플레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 이만 가보도록 하죠.